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강하면 성덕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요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앞쪽에 이제 보이시는데요. 단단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그리고 땅 넓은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주택 앞쪽에 보이시는데요. 이 단형 지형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앞쪽으로 내려와서 내려와서 입지 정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오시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주차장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강하면 하면은 많은 분들이 시골길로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들 말씀하시는데요. 저희 차량 교행 가능한 곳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입지를 보시면, 자, 버스 정류장에 내려가시면 백 미터, 강하면 그리고 체육공원, 초등학교가 차량 칠 분, 서울 잠실역이 사십팔 킬로미터 거리에 서울 접근성 좋은, 그리고 향후 서울 송파 양평고속도로가 생기면 차량 십오 분 이내의 거리에 있는, 지금도 좋지만 앞으로가 좋아질 지역의 입지 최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주택 뒤쪽으로 해서 산을 등지고 있다. 그리고 앞쪽으로 조망권 옆쪽으로 보시면요, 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입지 최강의 자연 환경까지 최강의 전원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자 올라오시면 지금 현재 앞쪽에 보시면요, 소나무 앞쪽으로 해서 텃밭 공간 자그마하게 마련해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텃밭 크게 원하시는 분들은 이쪽 정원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요, 넓게 넓게 시공 설비하셔서 만드셔서 사용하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이백구 평 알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건평 앞쪽에 보이시는데 삼십오 평, 중요한 매매가가 오억 삼천만 원이 나온 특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면은 주택 굉장히 벽돌까지, 철근 콘크리트 벽돌까지 내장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하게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위, 지금 오른쪽에 하얀 부분 같은 게 증축하신 부분이다, 방 하나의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주택 이천십삼 년 유월 준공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금 현재 정화조 지하수 사용 중에 계십니다. 지금 주택 앞쪽으로 보이시는데요. 지금 현재 남서향에 일조량 풍부하다. 텃밭이라든지 나무라든지 뭐를 하셔도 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자연, 자연 환경 찾아서 많이들 양평 찾으시는데 적합한 매물이다. 그리고 땅이 워낙 넓기 때문에요, 아주 좋은 매물이다. 그리고 가격 메리트까지 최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데크 부분 시공해 놓으셨는데 이제 출입문 그리고 벽난로, 작은 벽난로 연통까지 보이는데요. 지금 현재 주택 앞쪽으로. 그래서 이쪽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방 앞 공간인데요. 지금 현재 주방 앞쪽으로 나와서 식사하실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저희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이쪽에서 보시면은 정원이라든지 잔디라든지 상태 매우 좋다, 손댈 거 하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외부 같은 경우는 데크, 데크 정도 약간 손 보시면 되겠다. 데크 정도만 손 보시면 깔끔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저희 주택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삼 년 준공이지만 지금 현재 보시면은 깔끔하게 타일이라든지 하나하나 전실 보시면 신발장이라든지 관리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넓은, 넓은 자, 거실 공간 나오는데, 아무래도 지금은 현재 앞쪽이 막힘이 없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막힘이 없기 때문에 확 트인 조망을 볼 수 있다, 거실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밤인데 향이 좋기 때문에, 막힘이 없기 때문에 그냥 불 켜지 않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예. 자, 이쪽으로 보시면요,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지금 현재 일자형으로 되어 있는데 등 하나하나, 그리고 주방 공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게 넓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주방에서 보시면은 아까 전에 밖에서 보셨던 데크 공간 앞쪽으로 넓게 야외에서 식사하실 수 있게, 즉 여름 같은 경우 누구 놀러 오시거나 하시면 할 수 있게 공간 배치 잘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이쪽으로 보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운치를 더하는 앞쪽에 벽난로까지, 벽난로까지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주방 뒤쪽으로 보시면은 주부를 위한 공간, 자, 사용도 공간, 지금 현재 김치냉장고도 이쪽에 있는데 굉장히 넓게 넓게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제 집 주택 뒷공간 같은 경우는 야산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보시면 야산으로 되어 있는데 오셔서, 오셔서 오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집 같은 경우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다. 오시면은 벽지 정도, 지금 현재 집이 그래도 한 팔 년 정도 됐으니까 벽지 정도만 하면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욕실 공간도 지금 보시면은 욕조가 있는데요. 굉장히 넓게 넓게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가면 이제 안방 공간 옆으로 해서 자, 다형 작은 짜투리 넣을 수 있는 다용도 공간, 그리고 옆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안방 공간, 안방 공간도 창이 크기 때문에 일단 채광은 끝내준다, 채광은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제 도시면 돌면은 자, 안방, 자, 욕실 공간 옆쪽으로 넓게 넓게 시공되어 있다. 샤워 부스까지 넓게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집 자체가 지금 현재 저희 주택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요. 아무래도 오시면은 약간의 그 벽지 정도만 손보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일 층 공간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자, 교통은 좋지만 숲세권에 안착한 교통 편리한 전원주택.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 층 올라오시면 지금 현재 방 하나, 욕실 하나의 공간인데요. 이쪽에 이제 세탁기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쪽 공간 보시면 자, 욕실 공간 그 옆으로 방 하나의 공간, 방 하나의 공간 이렇게 시공되어 있다. 그리고 플러스 공간으로 이제 앞쪽으로 지금 나가면은 테라스 공간, 테라스 공간도 이쪽에서 식사하실 수 있게 넓게 시공되어 있다. 이쪽에서 보는 자, view, 숲세권의 view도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대장의 공간으로 이쪽에 매도인께서 지금 현재 보시면은 자, 음악실, 음악실 공간으로 방 하나의 공간 따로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증축돼 가지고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갖출 건 다 갖춘 숲세권의 전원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의 매물 총 이백구 평 알땅으로 이루어졌고요. 건평 삼십오 평, 중요한 매매가가 오억 삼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